또 이게 이런 어떤 집에 대한 론을 받으시는 거니까 이게 또 어떤 소액의 융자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이건 좀 큰 금액의 융자인데 그러려면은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조금 더 나에게 조금 더 이제 뭐랄까 이익이 되는 그런 것들을 손님한테 알려주시면은 손님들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익을 얻으시니까 예, 그냥 조금 더 좋네요.
네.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은. 혹시 이 직업을 하시면서 좀 아, 이거 좀 너무 어렵다. 내가 이걸 왜 했을까? 혹시 뭐 이런 경험 있으신 적 있으신가요? 어떤 적?
거의 딱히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 힘들었던 적은 있어요.
예,
그게 언제냐면 이게 다 예전 서브프라임 사태로 이어진 역할들인데
예, 음,
과거에 이 나쁜 관행들이 많다 보니까
네,
많은 분들에게 이 직업 자체에 아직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분들이 여전히 계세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저는 그렇지 않은데
음,
도매급으로 넘어간다고 할까요?
<laughs>
예. 그런 어떤 대접을 해주시는 거를 받을 때는 굉장히 서운하고 힘들죠.
음.
예.
근데 그분도 뭔가가 필요하셔서 찾으셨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근데 뭐 제 서비스를 받고 그런 걸 하는 분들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뭐 기본적으로 상담을 하러 오셔서 이제 저희를 대하는 태도가 아 그냥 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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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줄 수 있지 않겠냐. 예, 그 옛날엔 다 이렇게 됐는데 그리고 뭐 돈 많이 벌었지 않느냐라고 좀 쉽게 대하시는 분들을 보면 좀 안타깝죠.
어, 음, 어, 음, 어,
예. 그러면 그럴 때는 내가 이런 대접을 받는 이 직업을 한 거에 대한 약간 회의가 든다고 할까요? 예.
음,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이 저 지금 보이지 않는 저 보드에 많은 게 있는데
<laughs> 예,
예, 이제 좋은 일을 해줬다고 또 감사의 또 메시지를 남기고 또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주시고 하는 분들을 보면 또 뭐 그런 또 서운함이 또 금방 사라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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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그러면서 또 이 일에 대한 힘을 얻고 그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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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메시지 많잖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저거 보고 이런 제가 지금 저거 보드를 제가 <laughs> 지금 카메라를 돌릴 수가 없는데 아, 예, 참 많은 분들이 되게 지금 고마워하시네요, 지금.
예. 예.
그죠?
그게 이 일을 하는 힘이고 원동력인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게 보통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집 융자를 받는 횟수가 뭐 많지는 않잖아요.
네.
그죠? 예, 예.
많지는 않죠. 왜냐하면 뭐 집을 매년 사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그쵸.
예.
그러니까요. 예.
뭐 자주 사는 분들을 해봤자 한 4, 5년에 한 번 정도.
음, 음,
예. 그리고 또 이자가 떨어질 때 뭐 재융자를 한다든가 해서
음,
융자를 한 손님을 여러 번 본다면 2, 3년에 한 번 정도 보면 자주 보는 거죠.
음, 음.
예.
그럼 혹시 지금 이 융자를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이 계시나요?
네, 뭐 여러 분 계시죠.
예, 예, 예.
근데 이 손님들이랑 손님들의 어떤 기대치라든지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답을 줄 수 있는 한 분이 기억이 나는데
네, 네네, 네네,
한 손님이 계셨어요.
네.
Bankruptcy를 하신 적도 있고 거의 크레딧도 엉망이 되셨고 그리고 잡을 이제 막 찾으셔서 그런데 이제 이주를 와서 버지니아에 정착을 하고 싶다고 집을 사고 싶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분에게 제가 그 당시에 조언을 드렸어요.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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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부터 1년 동안 준비하셔서 크레딧도 복구하시고 크레딧 카드도 하나 만들고 payment도 제때제때 잘 내고 그리고 세금 보고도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제가 원하는 스텝들을 다 알려드렸어요.
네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한 1년 정도 지나서 그분이 다시 오셨어요.
어,
준비된 바이어로.
어,
그리고 그분의 융자를 해드렸어요.
어,
근데 제가 사실 그분의 융자를 해드리는 거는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그 순간은. 1년 뒤에는.
어, 네.
준비돼서 오셨으니까.
음,
1년 전에 오셨을 때는 불가능한 분이었죠.
어,
하지만 그분이 제가 드린 어드바이스를 잘 따라 주셨고 1년 동안 본인이 많은 노력을 하셨죠.
음, 음,
그래서 그분이 이제 집을 잘 사셨어요.
어,
한 6개월쯤 지났는데 이제 어떤 분이 오셨어요.
예,
이제 1년 전에 집 산 그분 얘기를 듣고 그리고 오셔서 이분은 성격이 급하신 분이에요.
어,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런 마법을 부렸네요.
음,
Bankruptcy를 하고 크레딧도 엉망된 그 사람을 어떻게 융자를 해줬네요.
음, 음,
자기도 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음,
자기도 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설명드렸어요. 이런 이런 거 진단을 해드릴 테니까 이렇게 해서 1년을 준비하라고 하니까 그분의 대답은 틀렸어요.
음,
무슨 소리를 하냐고.
음,
그 친구는 자기보다 더 상황이 나쁜데 할 수 있게 해줬으면서 자기는 왜 못 해주냐고.
음, 음,
본인이 겪어야 되는 1년간의 수련 기간을 겪고 싶지는 않고 얻었던 결과만을 탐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그래서 저는 그분을 기억하면 그분이 소개해준 친구 똑같은 상황의 분들이 왔을 때 각자 바라는 바와 내가 준비해야 되는 자세가 틀리기 때문에 한 분은 1년 동안 묵묵히 준비하셔서 완벽하게 재기하시고 모든 게 준비가 되셔서 집도 성공적으로 사실 수 있으셨고, 그리고 당장에 뭔가 해결책이 없다고 불평하고 돌아가신 분은 아마 제 생각에 지금도 아직 집 못 찾고 계속 불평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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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 지금 시장을 대변하는 어떤 한 에피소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네.
준비된 자와 준비가 안 된 자.
예.
<laughs> 그다음에 이
제 돈을 빌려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를 해드리는 게 제 잡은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조언을 드리고 준비할 수 있도록 좋은 길잡이를 해드리는 게 제 역할이죠.
그렇죠. 예, 그래.
따르고 행동하셔야 되는 거는 소비자의 몫이죠.
음. 그 만약에 혹시 그 누군가가 이 직업을 이제 또 하고 싶다.
예.
어떻게 그렇게 됐을 때 혹시 또 뭐 하고 싶으신 말이나 말씀이나 그런 게 있으신가요?
꽤 여러 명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일을 배우겠다고 또 닮고 싶다고 왔던 분들 또 왔다 가셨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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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제가 항상 해드리는 말은 똑같아요. 이 잡은 흔히들 얘기하는 커미션 잡의 특징이 우리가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그에 대한 보상은 분명히 있을 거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음, 음, 음,
고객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
음,
이게 그냥 입에 바른 소리가 아니라
네,
부동산 에이전트도 마찬가지고 주택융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저희가 100시간을 투자한 손님들 끝을 내지 않으면 저희들은 1달러도 벌지 못합니다.
네, 음,
반드시 이분들과 끝까지 함께 가야지만이 마지막 클로징까지 해야만이 저희들한테도 커미션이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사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기도 해요.
예, 음,
결국에는 끝으로 손님을 끌고 가야지만이 우리가 돈을 버니까 끝을 향해서 손님을 모는 경향이 없잖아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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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지만 그럴 때 결코 이걸 클로징 때까지 갔을 때 나를 위한 클로징으로 가서 내 커미션을 욕심내지 말고 손님을 위한 길을 가다 보면 손님은 결국엔 남아요.
예, 예, 음,
근데 순간적인 내 이득 때문에 클로징만을 향해서 달려가면 우선은 돈을 벌겠죠.
예, 예,
하지만 클로징 끝나고 난 다음에 내가 이 손님으로 하여금 reputation을 잃어버리면 두 번 다시 이 손님은 돌아오지 않고 또 주변에 나한테 아무런 좋은 referral을 주지 않기 때문에 계속 하루살이 같은 인생을 살아야 돼요.
음, 음, 예, 음,
또 하나의 딜을 찾아서 거기서 커미션 나오는 것만 매달리면 결코 내 욕심과 내 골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손님만을 계속 보고 열심히 뛰다 보면 돈은 어느 순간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데 돈과 커미션을 쫓아가는 순간 손님이 나를 따라오질 않기 때문에 평생 그냥 돈과 커미션만 쫓아다니는 삶, 그런 발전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참 이게 그 많은 어떤 것들을 이루셨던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랑 똑같아요.
네.
<laughs> 지금 예.
<laughs> 좀 많은 걸 이룬 건 아니고, 예.
<laughs> 아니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보거나 그러신 분들 보면은 하시는 말씀이 자기가 어떤 일에 만족을 해서 그 일을 계속 해 나가면 그 뒤에 따라오는 그 부가적인 그런 돈이라던가 그런 명예라던가 그게 따라오는데 그걸 근데 꼭 어떤 돈과 명예를 보고 그것을 향해서 가면은 그 두 가지는 항상 도망가고 나머지 것들은 이제 모두 잃어버린다.
네. 네. 예.
그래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얘기하거든요.
실례로 하나 에피소드라고 할 수 있는 게 이런 거죠.
예, 예,
어떤 분이 예를 들어서 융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 하고 고민을 해서 상담을 오시는 분이 있어요.
예, 네네. 음,
물론 제가 판단할 때 이분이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해서 그렇게 이득을 얻는 게 없어요.
음, 음,
그런데 제가 상담을 실컷 해드리고 하지 말라고 하면 저한테 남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 예,
근데 이걸 하라고 부추기면 저한테 어떤 이득이 한 1,000불이라는 커미션이 생긴다고 쳐요.
음, 음,
그럼 그 1,000불을 벌기 위해서 굳이 안 해도 돼야 되는 거를 하라고 막 이 사람을 꼬셔서 내가 끌고 가서, 그럼 결론에 내가 1,000불은 벌어요.
음, 음,
근데 나중에 언젠간 다 알게 되거든요, 손님들은.
예, 예,
지금은 가끔 하는 일이라서 잘 모르지만 주변의 사람들한테 의견도 듣고 세월이 2년, 3년 지나다 보면 굳이 내가 할 필요 없는 거를 저 친구 말에 등 떠밀려서 했구나라는 걸 아는 순간 나에 대한 신뢰가 깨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나는 그 사람에게서 1,000불은 벌었지만 그분과의 고객과의 관계는 깨진다고요.
음,
근데 그럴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런 고객한테 제가 판단했지만 남들은 다 하라고 하지만 제가 판단할 때 이건 할 일이 아니니까 하지 마시라고.
음, 음,
그러면 그냥 안 하시는 게 득 보는 것 같다고 조언을 드리면 좋은 조언 고맙다고 하죠. 하지만 그 관계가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몇 달 뒤에 그분들이 예를 들어서 내가 준 조언 때문에 저를 믿게 되고 오히려 한 5,000불짜리 커미션이 있는 잡을 주변의 분을 소개해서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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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경우에는 저한테는 손님과의 관계도 살아남게 되고 그리고 돈도 살아남게 되는 일석양조가 되는 거죠.
음, 음, 그쵸.
예, 그래서 일석이조라 그러죠.
음, 음,
예, 그래서 항상 돈보다는 그냥 일을 쫓고 고객과의 관계 그리고 올바른 결론을 항상 쫓아서 가다 보면 예, 돈은 그냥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음,
예, 커미션 잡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아마 부동산 에이전트 분들 중에서도 정말 top 에이전트들은 절대 딜을 쫓지 않아요. 예, 클라이언트하고 관계만을 쫓아요.
음,
그리고 나면 그 관계가 어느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준 이상의 큰 네트워크를 형성했을 때 돈은 그때는 그냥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예,
이게 또 사람이 또 그걸 벌어다 주니까, 그죠? 예, refer를 해가지고.
맞습니다. 예.
마케팅해서 내가 마케팅해서 이제 처음에는 어떤 물론 내가 지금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야 되는 건 있지만 그게 한 뭐 시간이 좀 지나면 굳이 마케팅을 안 하더라도 사람과 사람의 이제 입에서 입과 입을 통해서 이제 손님들을 데리고 오니까 예, 그죠?
네, 네,
아, 참 오늘 참 많은 것들을 제가 너무 배웠고요. <laughs> 정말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정말 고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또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이 어떤 이 부동산의 융자 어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워싱턴 이쪽에 대해서 어떤 뭐 혹시 돈의 흐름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도 혹시 나중에 얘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좀?
그걸 말해줄 수 있는 위치가 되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지금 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융자를 받기 위해서 지금 이제 뭐 연락이 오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 결과 이제 뭐 부동산 지금 시장이 되게 핫하거나 핫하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 요즘에 지금 한인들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너무 decline이 너무 많이 난다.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융자가 안 좋다. 뭐 이런 정도.
아, 네, 그럼요. 제가 경험하는 한도 내에서, 예.
음, 네네.
그래도 일은 열심히 하는 입장이니까 제가 경험하고 판단하는 한도 내에서는 얼마든지 제가 좋은 아웃풋을 드릴 수 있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그러면은 좋은 자리에서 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